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꽈뚜룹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꽐루 반갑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온 꽈뚜룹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또 왜 카메라 켰냐? 드디어 꽈뚜룹의 새로운 컨텐츠. 옛날부터 하고 싶었지만 코코팜이 계속되어 하지 못했던 코코팜 뭔지 알죠? 그 컨텐츠를 드디어 오늘 첫 게스트와 함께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꽈뚜룹의 한끼내놔. 한 끼 줍쇼는 너무 예의 바르고 약간 나는 나답게
네. 네. 그냥 양아치 아니에요?
한끼 내놔, 이렇게 한끼내놔 컨텐츠를 새롭게 시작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게스트, 보라색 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까?
보라색이요?
네.
어디 쪽 사람이죠?
트위치.
어? 트위치 맨날 보라색 옷 입는 사람 있거든요, 트위치에?
아, 맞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게스트, 자칭 트위치 왕, 우리 오킹님께서 나 요리 개지려 라고 까불 싸셨기 때문에 바로 한번 확인해 볼 겸 짧은 인터뷰도 하고 집도 까고 숨겨놓은 여자친구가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킹 한끼내놔. 아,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 한끼내놔. 과연 오늘 집 주인이 저에게 어떤 한 끼를 줄지 가봅시다.
누구세요? 뭐 무슨 일이야?
아, 들어가서 얘기하시죠.
아, 그래, 알았어.
아, 오늘의 첫 한끼내놔 게스트 오킹님이십니다.
한끼내놔?
네.
그게 뭐야?
아, 제 새로운 프로그램
아, 새로운 프로그램 뭐 하는 건데?
한 끼 내놓으세요.
아,
밥 좀 얻어먹으면서 그 유튜버의 삶도 자연스럽게 녹이며 집도 좀 보여주고.
어, 아,
집 좋아요?
어, 아침 좋지.
여기 뭐예요?
여기는 이제 먹방 촬영하는데.
아, 와, 뒤지는데? 아, 여기 딱 마이크랑 여기서 이제 와 이렇게.
그치, 그치, 그치. 그렇지, 그렇지.
아, 좋네. 아, 여기 거실 여기 또 계시네.
우리 편집자.
노예 1.
노예 3.
편집하고 오킹 자막 광고 2개 못 넣게 9분 50초까지만.
안 돼, 안 돼.
<laughs>
무조건 10분. 어, 무조건.
잠시 인터뷰 가능할까요? 혹시 그 사장님이 어떠세요?
좋아요.
힘드시다면 오른쪽 발 떨어주세요.
달달달달.
<laughs> 와우!
느낌 있지.
방음 부스.
참고로 방음 부스는 1,500만 원.
와, 역시 돈. 여기 또 부서지셨다고.
아, 요거는 간식 붙여놨으니까 좀 치지 마세요.
알았어.
이게 지금 조금만 더 치면은 이거 지금 부러지거든요.
여기가 우정익님 방? <laughs>
여기 이제 베란다.
아, 들어가 계세요.
아, 아이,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오늘 한끼내놔 저희 첫 번째 게스트인데요. 요리를 해주셔야 돼요. 평소에 드시는 거 대접해 주셔야 되거든요.
아, 평소에 먹는 거.
네. 뭐 재료가 있어요 집에?
아, 집에 재료는 많이 없는데 있는 걸로 만들어야죠.
냉장고 한번 열어봐도 돼요?
아, 열어봐도 돼요, 열어봐도 돼요.
어, 씨발 살아있어!
어?
야, 살아있어! 뭐예요?
늘 먹는 거밖에 없어요.
와!
인사하잖아.
키우는 거예요?
아니, 아니에요. 원래 늘 먹는 건데.
아, 역시 오킹. 아, 좋은, 오늘 그러면 이거.
응? 진짜 줄라고 샀지.
아, 싸바싸바 중인 살려달라고? 와, 여튼 오늘의 메뉴 뭔가요?
오늘 메뉴는 이것저것 많이 사놓고 메뉴를 생각대로 안 했어요.
네, 네. 아, 네.
그래가지고 라면 끓여 먹으려고.
랍스터는요?
더워서.
아, 랍스터를 해주면 안 되나?
아니면 까르보나라도 가능해.
까르보 요리를 못 하시잖아요.
아, 요리 개 잘해요.
아, 솔직히 고기 쳐 굽는 거밖에 못 하잖아요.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아니, 고기 굽는 거 알아? 셰프는 만들어질 수 있으나 그릴러는 만들어질 수 없다는 말이 있어. 아, 진짜 진심으로.
누가요?
고든 램지요. <laughs> 아, 옛날에 그런 말이 있어 진짜.
찾아봅니다.
어? 아, 진짜 있어.
고등해.
그래서 고기 굽는 게 더 스킬이 이제 어렵다는 뜻이지. 근데 셰프의 능력까지 타고났다? 보여줄게 오늘. 야, 들어, 이거 좀 해봐. 이거 좀 해줘봐. 어?
들어!
어?
이것은 수류탄이야!
아, 어떻게 먹어? 야, 빨리 빨리 빨리. 아, 나 이거 못해. 아, 나 처음 본단 말이야. 아, 도와줘봐요. 일로 와봐. 빨리 와봐. 아, 해봐 이거. 빨리 해봐. 나 무서워서 그래. 바다 사니까 물 사니까 이런 거 좋아할 거야 아마. 야, 이거 그냥 넣자. 모르겠다 나는. 아니야.
야, 그거 빼면 찝는다?
아, 진짜 존나 무서워.
아, 한끼 내놔의 첫 번째 오킹의 집에 와서 요리가 완성됐다고 합니다. 한끼내놔! 아우, 아우, 씨발 부담 까주세요. 이 뭐예요?
약간 고향 맛을 느끼라고.
아, 냄새가 맡아보세요.
뭔가 <laughs> 다 섞여 있는데? <laughs> 섞여 있는데?
까르보나라에서 해산물 냄새가 날 수 있다? 이미 수제비 칼국수야 이건.
아, seafood 까르보나라. 그리고 크림 안 들어가고 우유 안 들어가고 리얼 까르보나라.
어? 그냥 오일 파스타 아니에요?
아니야, 리얼 까르보나라.
자, 먹어보겠습니다. 요리 설명해 주셔야죠.
아, 요리 설명? 옆에서? 그거는 이제 연어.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솔직히. 맛없어?
회야.
아, 아니 미디움이야. 아니 좋아.
회야, 이 정도면.
레스토랑 가면 이렇게 해줘.
이게 리얼 까르보나라?
리얼 까르보나라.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나도 사실 유튜브에서 보고 처음 해봤어. 괜찮아?
개싱거워.
싱겁다고? 그럼 바로 또 추가를 할 수 있는.
아, 소금 그만!
기다려봐.
뭐예요?
싱거울 땐 또 이렇게.
아, 후추 몇 얼마나 넣어요?
아, 근데 원래 후추를 많이 넣어 먹어. 원래 까르보나라의 어원이 뭔 줄 알아? 기원이? 탄광촌에서, 이탈리아 사람들이 옛날에 탄광촌에서
기원이? 기원이가 누구예요?
<laughs> 아, 뜨거워, 씨발. 아, 기다려봐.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야, 씨발 와봐, 이 뭐야?
야, 와. 이거 여기 요런 게 존나 맛있다. 이거 아시죠? 요런 게 개맛있어. 털어. 와, 느낌 있지. 아, 뜨거워, 씨발. 아, 뜨거워, 씨. 아. 자, 랍스타 장 묻은 거 딱 넣고 리얼 까르보나라 한 입 딱 여기 딱 여기 이 부분 싹 먹은 다음에 여기도 장 있다.
이게 뭔 음식이에요?
자, 바로 해봐. 자, 하나, 둘, 셋. 먹고 면 먹고, 아, 면 먹고 끊고 그다음 바로 이거 여기까지 그냥 한 입에. 그렇지, 그렇지. 됐어. 베이컨 올려가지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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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laughs> 어때? 느낌 왔지? 너 이제 우리 집 매일 온다. 너 어떡하냐?
한끼내놔 폐지.
<laughs> 1화부터요?
뿌듯하네. 맛있다고 잘 먹으니까. 아닌가?
와, 이런 까르보나라는 고든 램지도 놀랄 거예요. 한국어로 욕할 듯. 아니 씨발 뭐야? 요리를 자주 하세요?
저는 취미가 요리예요.
다행이에요.
왜요?
취미라. 뭐 무슨 요리를 좀 많이 하세요?
저 주로 까르보나라요.
애인에게도 요리를 해주시나요?
저는 보통 안 하죠. 시켜 먹어요.
이 뭐 어떻게 먹는 거죠?
이거 원래 이빨로 딱 깨가지고. 그렇지.
이빨이 깨진 것 같은데요?
아니야.
하는 법 모르시네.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딱 뜯어서 싹.
없죠?
아,
잘하고 있지?
네. 잘 먹었습니다. 한끼내놔 첫 번째 촬영 오킹님의 집에 와서 한 끼 먹어봤습니다. 오늘 또 한 끼 내놔의 첫 주인공이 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아, 일단 감회가 새롭고 제가 또 좋아하는 우리 외국인 우리 뚜루비를 맛있게 또 한 끼 대접을 해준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근데 저 10만 원 썼어요. <laughs> 10만 원.
재료값에?
10만 원.
10만 6천원짜리 빅 웃음이었다.
<laughs> 다음에 토마토로 해줄게.
No no no.
<laughs>
<laughs> 다음에 라면!
라면?
라면 무난하게 가거든.
아, 라면. 내가 해산물 라면 진짜 존나 잘해.
아, 알러지.
해산물 라면. 이번 랍스터 말고 <laughs> 킹크랩 내가 준비해볼게.
아, 나 킹크랩 알러지.
<laughs>
아, 여튼 오늘 너무 잘 먹었고요. 한끼내놔 1화 오킹님 집에서 마신 식사와 재밌는 진솔한 인터뷰 아주 즐거웠습니다. 2화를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누구 집에 방문해서 밥을 얻어먹어볼까 댓글에 달아주세요. 그 사람 집에 해서 찾아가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꽐루!
꽐루!
다음 영상에서 봐요.